안녕하십니까. 그리스인 조르바 19편 줄거리 리뷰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봤고 19편을 봤습니다. 19편을 봤는데 이제 18편에서 그 소멜리나 사건이, 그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났죠. 그 사건 이후 19편에서 이제 주인공과 조르바는 그 사건을 잊기 위해 이제 일에 매진합니다. 그러다가 또 이제 또 소식이 하나 들려오는데 부불리나 부인이 많이 안 좋다, 몸이 안 좋다, 이런 소식을 듣게 되죠. 그러면서 후다닥 가보니까 이제 임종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근데 그 상황인데 또 온 마을에 난리가 났죠. 또 그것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 부불리나 부인이 프랑스인이에요. 가족이 없어요. 혼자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외부인이라는 이유, 그런 거 때문에 그런 건지 하여튼간에 어떤 섬의 일원이라고 보시면은 이게 상반되는 게 뭐냐면, 자기 가족이 죽어서 지금 복수를 할 정도의 사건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가족이 아니고 오히려 외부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 죽음을 보고 그 죽은 사람의 물건들을 자기가 독차지할 생각에 오히려 조바심을 내면서 오히려 막 행복해합니다. 정말 상반되는 죽음의 어떤 반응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의 어떤 죽음에선 막 자기 일처럼 복수를 하는 죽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죽음은 오히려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오히려 더 바라는 그런 반응. 그래서 주인공과 조르바, 주인공이 이제 마을 사람들한테 그 물건을 가져가지 말라라고 하는데 조르바가 냅두라고, 그거 하냐고, 죽은 사람이 다시 나오냐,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서 조르바는 이미 술 먹고 있을 때부터 새벽까지 이미 예견했어요. 이미 그때 딱 보고 받아들인 거죠. 이미 마음을 다 이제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내용이 아니었나. 왜냐면 누가 태어나면 대부분 일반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닌데 거의 일반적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리고 어떤 죽음에 대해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일반적으로 봤을 때 슬퍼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람이 태어난 순간 죽음은 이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이제 사건이 이제 점점 이제 인물들이 하나하나 사라지면서 이야기의 끝을 달리고 있는데 남은 건 이제 사업이 성공하냐 마냐 이거죠. 그리고 조르바 영감이 꿈을 꾸는데 배 타고 앵무새를 데리고 배를 탈까 말까 가격을 흥정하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안 탄다 그러고 끝냈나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조르바 19편을 봤어요. 그래서 좀 아쉽다. 점점 이제 부불리나 부인도 이제 결국에는 위독해서 꽥 해버리고, 굉장히 이게 어떤 뭐라고 해야 되죠? 일단 조르바라는 인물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세상에 누군가는 조르바 같은 성격이 분명히 있습니다. 주인공 같은 성격도 분명히 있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현실적이다라고 하면 맞나요? 현실적인 소설이다. 굉장히 삶을 굉장히 압축해서 각각의 여러 가지 개성 있는 인물들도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역시 명작이다 생각이 들고, 20편이 이제 마지막인데 어떻게 결말이 날지 한번 보고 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